조정을 받기도 하고 폭락이 오기도 합니다. 이럴 때는 과연 급격하게 샀던 그 매물의 주체, 매수의 주체가 실거주냐 아니면 투자 수요냐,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투자 수요가 빠지게 되면 실거주가 어느 정도까지는 받쳐줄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가격을 받쳐주지를 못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수요층이 아무리 두텁다고 하더라도 그 수요층이 실거주인지 아니면 투자 수요인지 두 개 다 섞여 있는 상황인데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다라고 하면 전통적인 입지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이것까지는 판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장의 초미의 관심사인 집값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집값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많이 내놔요. 정책적인 측면 때문에 집값이 올랐다. 또 정책적인 측면이 없다고 하더라도 집값은 지금 상황에서 오를 수밖에 없는 요인이 너무 많다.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, 전망이라는 것은 항상 둘 중에 하나죠. 오르느냐 떨어지느냐. 문제는 언제 오르고 언제 떨어질까냐는 것이죠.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집값은 반드시 떨어집니다. 또 떨어지는 때가 있었으면 반드시 또 오르는 거고요. 다만 그 변곡점에서 집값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시점을 딱 정해가지고 집값을 바라보니까 아, 집값이 올랐다, 집값이 어느 기간 동안에 떨어졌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지, 집값은 항상 변화하고 있었어요. 다만 내가 그 변화를 피부에 확 와닿지 않게 바라볼 뿐이었고, 지금에 와서 또 민감하게 집값을 바라보니까 집값이 떨어질지 오를지 그거에 대한 변화가 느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집값은 항상 변화한다라는 것에 방점을 찍어야 되는 거고요. 기본적으로 누군가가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오른다라고 하는 그 일반론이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혹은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에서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야 돼요. 지금 시장이 집값이 오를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다 상승론에 무게를 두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거주하는 집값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그 상승론이 별 의미가 없는 거죠. 집값을 바라보는 거에는 굉장히 많은 외부 변수가 있어요. 그 변수를 다 집값에 포함시킬 수는 없지만 그래도 몇 가지 큰 특징을 집값에 넣으면 언제 떨어질 것인지 또 어느 시점이 위기가 될 것인지 뭐 그런 부분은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우선은 가장 많이 확인해 봐야 될 것이 거래량이죠. 거래량이 늘었다, 거래량이 줄었다, 이것으로 실질적으로 조정지역에 들어가기도 하고 조정지역에 빠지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이 발생되는 거죠. 매물이 늘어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면 당연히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. 매물이 줄어들면서 거래도 없다, 당연히 집값 상승을 점칠 수 있는 거죠.
단순히 거래량만 놓고 보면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적정한 가격이 어느 정도냐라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집이 여러 채 있기 때문에 지금 팔아도 이윤이 남는다. 나는 실거주이기 때문에 지금 집을 무조건 사야 된다. 이런 절대적인 가치는 없어요. 다만 항상 집을 사고 팔 때는 적정 시점에 대한 고민을 반드시 해봐야 되죠. 적정 시점이라는 것이 지금의 상황에서 보면 내년 유월 전후가 아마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. 그때로 인해서 세금 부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까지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. 물론 집을 보유하고 있으면 계속 부담이 쌓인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가질 수 있지만 문제는 가격이 오른다라고 하는 데는 그 부담이 부담으로 보여지지가 않는 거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해서 한꺼번에 급격하게 오르면 조정을 받기도 하고 폭락이 오기도 합니다. 이럴 때는 과연 급격하게 샀던 그 매물의 주체, 매수의 주체가 실거주냐 아니면 투자 수요냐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투자 수요가 빠지게 되면 실거주가 어느 정도까지는 받쳐줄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가격을 받쳐주지를 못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수요층이 아무리 두텁다고 하더라도 그 수요층이 실거주인지 아니면 투자 수요인지 두 개 다 섞여 있는 상황인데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더라고 하면 전통적인 입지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이것까지는 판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기본적으로 수도권의 입지가 굉장히 뛰어났다라고 하는 곳은 기본적으로 수요층이 두텁고 또 입지가 계속적으로 좋아지는 곳이죠. 이런 곳에서 가격이 주춤하다면 당연히 올라탈 수밖에 없는 거고요. 단기간에 급등을 했는데 투자 수요가 빠져나가고 실거주가 그쪽을 메우게 된다라고 하면 그 기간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는 것인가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. 집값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탈 수가 없고요. 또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서 계속적으로는 하락장을 탈 수가 없어요. 외부 변수, 또 적정하게 시장의 안정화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것까지 해서 집값이 지금 대세는 상승론인데 상승론의 반대인 하락론에도 귀를 기울여야 될 시점이라고 봅니다. 집값이 주춤주춤해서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주춤주춤 하다가 다시 올라탈 것인지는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판단해 봐야겠지만 우선은 실거주 유무와 보유 부담 능력을 판단하고 앞으로의 거래량, 또 수요층의 구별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들어간다라고 하면 자신이 실거주던 투자 수요던 멈출 때와 아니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될 때를 어느 정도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전체적인 시장 상황에서 공급이 줄어들고 있고 저금리가 풍부해지는 상황에서 언제 집값이 떨어질 수 있냐라고 하는 것은 항상 관심사일 수밖에 없죠. 분명한 것은 집값은 변하는 것이고 집값은 올랐으면 떨어지는 것이 당연한 세상의 이치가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올랐다고 해서 추격 매수를 할 것인지 아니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계속적인 하락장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는 주변 여건과 상황을 굉장히 면밀하게 보셔야 됩니다. 특히 자신이 거주하고 있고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집값에 대해서는 지금 대세가 오르고 있으니까 모른 척 잊어버리지 마시고, 지금은 어떤 변곡점을 맞아야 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집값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예측할 수도 또 함부로 이야기한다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. 그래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. 성심성의껏 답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